윤모.
뭐야?
오.
우와.
이제 이제 조심.
조심해. 우와.
그치. 무아라는 건 또 한국어의 그 감탄사라고 할 수 있어요.
이제 둘이서
정말 불안하다.
자, 준비.
가자. 하나, 둘, 셋.
걸.
야, 성맨.
윷은 한 번.
되게 신기하다.
되게 영어 같았어. 너무 깜짝 놀랐어. 전부 다 원, 전부 다 원.
와. 진짜요? 와.
야, 야, 우리
정말 힘들다. 너무 좋다.
오케이, 갈게요.
오케이. 나왔어요.
아!
업자, 오케이.
그럼 쟤네 둘이 같이 다녀?
같이 다녀.
아이고, 지화자! 아이고, 지화자!
지화! 나보다 영어를 한다.
그러면 꺾을 수 있잖아.
아주 똑똑하구먼. 아, 말 좀 해. 아, 이게 뭐지?
오, 어쩜 하나밖에 안 남았네요.
하나, 둘, 셋.
셋.
네, 네, 네.
엄청 돌아가네요.
네.
뭐 이 정도면 그쪽 단체는 이제부터 영어를 써도 될 것 같아요.
마지막. 오케이.
와, 드디어! 가볼까? 하나, 둘, 셋.
윷.
윷.
그래.
어차피 언젠가 사라진다.
자, 잠깐. 아, 가져오자. 그래, 그래.
오케이.
들어가. 들어가.
여러분 던지기 전에 뭐 하자? 하나, 둘, 셋.
네.
하나, 하나, 둘, 셋.
용복이 잘한다.
가자.
가자.
하나, 둘, 셋.
네. 용복이 잘하네.
와! 정말 너무 좋네요. 아, 너무 좋아요.
와. 야, 우리 말 내기로 하자.
모로 한 번에 보내버려.
아, 네.
오케이. 아니, 말 시켜.
I'm not gonna play anymore. I can't do this anymore. No more. I can't do this anymore.
때려,
I need English. I can't speak.
자.
야, 다시 원점이야. 어쨌든 보름달 게임 너무 재밌었고
보름달 게임이 끝났어요. 자, 여러분 근데 주의하셔야 될 게 있어요. 이제부터 외래어는 금지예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금지라서.
용복아 외래어 조심해야 돼.
용복아 얘는 영어 쓰면 안 돼요.
나만 영어를 안 쓰고 있었어. 가볼까?
둘, 셋.
오! 아주 좋아. 아주 좋았다. 아주 좋았다. 좋았어. 잡아!
아니 그냥 어차피 어디가 사는 말이야.
마련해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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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, 그래.
정말 다행이군.
좋다.
자, 화이팅!
자, 가자!
자,
마 방금 뭐라 했죠?
방금!
미안해 얘들아.
찬이 형, 화이팅에는 영어 철자가 있답니다. FIGHT.
미안해. 나 너무 힘들어.
자, 해볼까?
Let's go.
하나.
오, 예! 아, 예! 너 뭐야? 자, 자, 자. 여러분, 이제부터 할 거는 윷놀이라는 건데요. 외래어를 조심해야 돼요.
닥터 스트레인지를 보고 있는 것 같아.
자, 조심해야 돼요.
더 가까이 있는 팀이 이기는 거죠? 아, 응, 내가 팀이라 그랬잖아.
더 많이 가는 팀. 정말 해볼까요?
좋아, 좋아, 좋아.
하나, 둘, 셋.
그리고 백도 나올 수도 있잖아요.
너가 나온다고?
나 영어를 안 쓰고 있다고!
용복이가 영어 제일 하죠.
내가 영어를 안 쓰고 있다고, 내가!
걸 하면 저거 먹고 보낼 수 있어. 걸 나오면 진짜 운 좋은 거야.
거리 어떻게 나오지?
오.
그냥 던져.
그거 어떻게 일단 던져.
우리가
일단 던져?
우리가
판단할게.
아, 오케이. 나만 영어를 안 쓰고 있었어! 내가 영어를 안 쓰고 있다고, 내가!
야, 우리 한 번 더 하자, 한 번 더 하자.
내놔 내놔.
우리 용복이 계속 뒤로 가네.
아, 야, 아니야, 너 뒤로 한 번 더 가면 할 수 있어.
야, 아니야, 한 번 더 뒤로 가면 좋아.
한 번만 더 나오면 돼.
한 번 더 가면 동점이야.
아,
한 번 더. 한 번 더 나오면 돼.
하나, 둘, 셋.
아니 잠깐만, 잠깐만. 여기서 한 번 더 나와야 돼. 아, 한 번 더 가야 되잖아. 그지 그지.
아, 그래. 아, 맞네.
우리 먹으면 돼.
맞네. 저거 뒤로 한 번 더 가야 돼.
야, 우리 먹으면 돼.
야!
야 빨리 던져 한 번 더.
하나, 둘, 셋. 예! 아, 드디어 이겼다. 야, 진짜.
나 너무 와.
멘탈이 안 좋아요.
야 마지막에 걸 나온 게 진짜.
해피 추석!